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이십구 탄 남자친구 죽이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clears throat> 저는 꿈분석 심리 부상담사로서 꿈 문의자의 내용을 대신 질문해 드립니다.
예. 예, 말씀하십시오.
예, 어, 제가요, 현금을 어찌해야 잘 투자하는지 알려주세요.
예.
그리고 꼭 좀 도와주십사 하고 이렇게 글을 올렸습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사십 대 중반의 주부입니다.
예.
열심히 살아온 덕분에 지금 현재 한 칠억 원 정도가 모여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실거주와 차후 오 년 정도 매도를 할 사당역 도보 오 분 거리에 남현동 있잖아요.
예.
새로 지은 엘리베이터 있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주택 한 개가 있거든요.
예. 예.
그래 이제 삼억 오천에 매입을 하고 나머지는 양평 아신역 차로 오 분 거리에 이제 한 평 정도에 삼천오백만 원, 열 평짜리를 그래 투자하려고 하는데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 한국만 모두 빌라를 사면 집값도 안 오르고 팔기도 힘들다고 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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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 이제 내방역 도로, 도보의 삼 분 거리 방배동, 방배 사동이 있어요.
예.
거기에 이제 고급 빌라 팔십 평짜리 새 거를 팔억 오천 정도에 매입을 하면 매입을 해서 렌트용으로 그래서 이제 조금 대출을 조금 받고 이자 감당 원금도 충분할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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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렌트가 잘 될지는 모르지만 열심히 나름대로 부동산에 대해 공부를 하고 있어요.
예. 예.
근데 조금 답이 없습니다.
예.
그래 전재산이고 이걸로 애들 공부도 시켜야 되고 노후 기반 자금도 만들어야 되고 그런 현명한 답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사십 대 정도 주부님이 이제 그 열심히 일한 덕분으로 현금을 한 칠억 정도 모았다 이거죠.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한 삼억 오천 정도 그 주택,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방 세 개, 뭐 화장실 두 개, 그런 주택을 사고, 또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삼억 오천은 양평에 있는 뭐 기차, 그러니까 그쪽에 역 쪽으로 한 오 분 거리에 있는데 뭐 상가가 한 평당 삼천오백짜리 한 열 평을 사서 이렇게 늘리는 게 맞느냐.
예.
뭐 안 그러면 뭐 방배동인지 아까는 모르겠는데 거기에서 이제 뭐 팔억쯤 되는데 좀 부족하지만 좀 이렇게 또 대출을 내서 이렇게 하는 게 좋냐.
예, 예. 예, 예. 방배 사동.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재테크 방법이 있는데 그것을 조금 좀 선택을 하는데 도움을 좀 주시라, 뭐 이런 내용이네요.
네네네.
그렇다면 그 꿈을 듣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꿈에서요.
예,
제가 저희 반 남자애랑 이렇게 폭이 좁고 긴 다리가, 다리를 건너가다가 실수로 그 친구를 밀어가지고 다리 아래에 있는 차도로 떨어져서 죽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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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그 남자애를 죽이는 모습을 제 주변 친구들이 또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예, 예, 예.
그게 꿈이 전부예요.
남자친구라는 것은 여자 입장에서 직업에 들어갑니다.
아,
직업이라는 것은 여기서 보면은 집을 살까 안 그러면 그, 그 양평역 쪽에 있는 뭐 무슨 상가 같은 거 이걸 살까, 뭐 안 그러면은 그 방배동 쪽에 팔억짜리를 그 대출을 해서 살까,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예,
근데 이거는 긴 다리 위에서 이제 그 어떤 남자친구를 밀어가지고 뭐 실수죠, 조금 실수인데 이제 떨어뜨려 죽였는데 어 옆에 친구들이 봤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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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여기서 그 죽은 남자친구가 뭐냐 하면은 자기 아까 직업이라 했죠.
예, 예,
그럼 여기서 직업이라는 것은 등기부 등본이라고도 됩니다. 권리증이죠, 권리증.
예,
어, 권리증인데, 그럼 이것은 뭐냐면은 긴 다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케이티엑스 같은 그 길죠.
예, 예,
그쪽으로 가는 주로 보면은 외길로 난다든지 그런 게 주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죽였다는 것 자체는 그 양평 쪽이라든지 이런 게 있죠.
음, 예, 예,
그래서 상가 쪽으로 조금 사지 않겠나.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주위 사람들이 죽이는 거 봤다 했잖아요.
아, 예, 예,
우리 죽인다는 것은 뭡니까? 처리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처리한다는 것은 계약해서 내 권리를 취득한다는 겁니다. 옆에서 사람을 본다는 것은 그쪽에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는 거죠.
아, 예,
나는 그러니까 내가 그, 그 사람들 모르게 사고 있는데 이것을 몰래 보고 있는 거죠. 그렇다는 것을 나는 먼저 선착순을 한다는 겁니다.
예, 예,
선착순을 한다는 것 자체가 새로운데 무슨 개발이 되고 우리가 평당 시골 정도 돼가 삼천오백 원 상당히 비싸고 요지거든요.
아, 예, 예,
그거는 이제 개발되는 꿈입니다. 그럼 현재 꿈 말고 현실에는 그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양평 같으면 거기에 무슨 아직 평당 삼천오백짜리 그런 게 없거든요.
아, 예, 예.
그런데 그게 장차 생긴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는 꿈은 부가가치가 높고 또 미래 정보로서 가치가 있는 것이고 현재는 전혀 안 되는 것 같죠.
아, 음, 예, 예.
그래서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자기만이 행동을 한 거죠.
어, 아, 그렇게 풀어야 돼요? 그러면은, 그, 양평에 그, 그 비싼, 평당 땅이 비싸도 그거를 사는 게 더 득이 되는가요?
그렇죠. 왜 그러냐면 지금은 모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나 꿈에 나타났지 않습니까? 꿈에 나타났기 때문에 그것을 긴 거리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예.
긴 거리 쪽으로 이제 그러니까 아까는 현실에서는 양평이고 이야기를 했는데 꿈속에서 긴 거리이기 때문에 긴 거리는 뭡니까?
아, 예, 예.
보통 그 철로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거기서 떨어져 죽었다는 것 자체는 철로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부근에 상가가 굉장히 그 크게 뭐가 번창되게 될, 되겠죠.
음,
그래서 그, 그 돈을 거기에 올 투자를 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다는 것은 사람들이 액션을 안 취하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자기가 먼저 그 액션을 취해야 됩니다. 그 주의를 그 지금 뭐 부동산이라든지 작은 정보지만 알아서 그 그렇다는 것은 지금 어떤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부동산 경기가 침체돼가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러더라고요.
침, 음, 침체돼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손을 안 대겠죠.
예, 예.
안 되는데 그 양평 쪽으로서는 이렇게 많은 투자가 요하는 그런 시기가 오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구나. 아우, 떨리네요. 아무튼 간에 선생님 말씀 참고해서 실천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에게 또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현실적인 이야기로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